지금 타객 터미널에 와 있습니다. 후에 가는 차가 6시 반에 출발한다고 해서 와 있는데 아직 안 들어와 있네요. 보통 6시에 들어와서 6시 반에 출발한다고 하던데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. 후에 가는 슬리핑 버스를 <laughs> 겨우겨우 탔습니다. 하마터면 못 탈 뻔했네요. 터미널에 갔더니 차가 없어요. 그래서 여기저기 물어보니까 자기가 베트남 여자라고 하는 여자가 있다고 그러고, 내가 그 파파고 번역 그걸 태국어로 하니까 자기가 베트남 여자라고 베트남어로 바꿔달라고 그러더라고. 그래서 내가 시간을 보고 그랬더니 있다고 그러고, 딴 그냥 거기 터미널 안 들리고 지나가려고 하는 차를 전화를 해서 이쪽 삼거리에 세워놓고 한 3km는 오토바이가 와서 나를 싣고 가가지고 삼거리에 차 기다리고 있어서 그 차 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. 겨우 진짜 탔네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한번 국경까지 한번, 그리고 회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. 어제 밤에 다낭에 도착했습니다. 한숨 푹 잘 자고 아침에 아침 먹으러 나왔어요. 여기 다낭 칸 도넛집이라고. 그리고 오늘은 나트랑으로 갈 계획인데, 어제 그 다낭 터미널에 내리면서 확인을 해보니까 나짱 가는 버스가 19시하고 20시에 있더라고요. 가격은 53만 동으로 되어 있었나 50만 3천 동으로 되어 있었나 그러고 11시간 걸려서 뭐 5시 반이나 6시 반쯤 도착하는 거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좀 충분히 휴식을 했다가 나짱으로 가겠습니다. 자, 음식이 나왔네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예. 미트볼을 안 줘서 갖고 오라고 그랬어요.
다낭에 돌아왔습니다. 다낭의 일상. 우리 집에서 여기 와서 맞은편 길거리 카페, 여기서 카페 소다 한 잔 놓고 지금 멍 때리고 있습니다. 아침 지금 한 6시 반쯤 됐고요. 분위기는 이렇습니다. 한가한 한가한, 아직 출근하는 사람이 조금씩 늘어나는 그런 시간이에요. 아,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쉬고 있는 게 참 너무나 좋습니다. 정신적으로 안정감을 주고 자, 다낭 마지막 날인데 좋습니다. 날씨도 좋고 경치도 좋고 시원한 그늘에 들어왔습니다. 다낭이 마음에 들어. 라오스 거기, 야, 씨, 이거 교통 안 좋아, 도로 안 좋아, 뭐 숙소 안 좋아, 음식 안 좋아, 그런 데 있다 여기 오니까 살 것 같네. 아, 좋다.